세상은 어떻게 생겨났을까요?
음?
사실 태국의 창세 신화는 우리가 지금까지 봐온 신화들과는 좀 다릅니다. 가장 큰 차이점은 세상을 만든 신이 없다는 겁니다. 태국은 불교 국가입니다. 인구의 구십오 퍼센트가 불교 신자죠. 그래서 태국인들이 배우는 창세 이야기도 불교 우주론을 따릅니다. 십사 세기 중반 리타이 왕이라는 왕이 트라이품 프라 루앙이라는 책을 편찬합니다. 트라이품, 세계의 세계라는 뜻이죠. 이 책이 바로 태국식 우주론의 교과서가 됩니다. 그런데 이 책을 펼치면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세상을 만든 신이 없습니다.
음?
불교 우주론에서 세상은 누군가가 만드는 게 아니라 저절로 생겨나는 겁니다. 그것도 무한히 반복해서요. 공허 상태에서 바람이 일어나고 바람 위에 물이 생기고 물 위에 땅이 형성됩니다. 그리고 중앙에 거대한 산, 수미산이 솟아오르죠. 이 수미산이 우주의 중심축입니다. 수미산 주변에는 네 개의 대륙이 있는데 그중 남쪽 대륙 잠부디파에 우리 인간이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생겨난 세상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세상이 생겨나면 한동안 안정적으로 존재하다가 결국은 불과 물로 파괴됩니다. 그리고 완전한 공허 상태로 돌아가죠. 그리고 또다시 공허에서 바람이 일어나고 세상이 다시 생겨납니다. 이것이 불교식 세계관입니다. 그렇다면 인간은 어떻게 생겨났을까요? 불교 경전에 따르면 인간의 기원은 좀 슬픕니다. 세상이 새로 생겨났을 때 광음천이라는 하늘나라에 살던 신들이 지상으로 내려옵니다. 이들은 빛으로 이루어진 몸을 가지고 있었고 공중을 날아다녔죠. 그런데 지상에 지미라는 달콤한 물질이 있었습니다. 호기심 많은 한 신이 그걸 맛봤습니다. 오, 이거 꿀맛인데? 다른 신들도 따라 먹기 시작했죠. 문제는 이 지미를 먹으면 먹을수록 몸이 무거워진다는 겁니다. 빛으로 된 몸은 점점 물질적으로 변하고 날아다니던 능력은 사라지고 아름답던 모습은 추해졌습니다. 그리고 가장 치명적인 변화가 일어납니다. 성별이 생긴 겁니다. 남자와 여자로 나뉘고 욕망이 생기고 질투와 분노가 생기고 이렇게 신들은 타락해서 인간이 됩니다. 불교식 인간 탄생 이야기는 창조가 아니라 타락입니다. 인간은 만들어진 게 아니라 신이 타락한 거죠. 처음에 인간들은 자연적으로 자라는 쌀을 먹으며 평화롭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한 사람이 쌀을 저장하기 시작하면서 문제가 생깁니다. 사유재산이 생기고 도둑질이 생기고 분쟁이 생기죠. 결국 사람들은 질서를 유지할 왕을 선출합니다. 최초의 왕 마하삼마타의 탄생입니다. 이렇게 인간 사회가 시작됩니다.
그런데 재밌는 건 태국 사람들이 실제로 믿은 창세 이야기는 또 달랐다는 겁니다. 불교가 태국에 전래된 건 대략 십삼 세기입니다. 그 전에 태국 사람들은 뭘 믿었을까요?
음?
태국에는 아주 오래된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상아사 할아버지와 상아시 할머니의 이야기죠. 태초의 세상은 온통 물뿐이었습니다. 태양도 달도 없었죠. 땅은 사슴의 발자국만큼 작았고 바위도 나무도 거의 없었습니다. 그때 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바람이 물을 따라 흐르면서 대지가 생겨났고 바람이 또 불면서 남자가 생겨났습니다. 그 다음에는 여자가 생겨났죠. 또 바람이 불어 두 땅이 합쳐지자 남자는 여자에게로 갔습니다. 이렇게 최초의 부부가 탄생했습니다. 바로 상아사 할아버지와 상아시 할머니죠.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함께 세상을 만들어갔습니다. 나무와 풀을 심고 진흙으로 동물들을 빚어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도 낳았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었습니다. 쌀이 없어서 아이들을 기를 수 없었던 거죠. 그런데 밀림 깊은 곳에 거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 거인은 그곳에서 벼를 재배하고 있었죠. 할아버지는 거인에게 쌀을 나눠달라고 간청했습니다. 거인은 쌀 한 톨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그 쌀 한 톨이 어른 팔뚝만 했죠. 할아버지는 그 쌀을 진흙탕에 심었습니다. 싹이 돋아나고 벼가 되었죠. 이렇게 쌀이 세상에 나왔습니다. 태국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먹거리가 된 거죠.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일곱 명의 아이를 낳았고 이 아이들이 자라서 각자 나라를 세워 다스렸습니다. 세상은 일곱 개의 나라로 나뉘고 사람들은 점점 늘어났습니다. 현대 태국에 가면 신기한 광경을 볼 수 있습니다. 사원에서는 스님이 불교 우주론을 가르치고 집집마다 정령을 모시는 작은 사당이 있고 왕실 의례는 브라만교 사제가 집행합니다. 불교와 토착, 신앙과 힌두교가 한데 섞여 있는 거죠. 태국 사람들은 이게 전혀 모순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런 게 바로 태국 신화의 독특한 점입니다. 하나의 정답을 강요하지 않죠. 세상은 누가 만들었을까요? 태국 사람들의 대답은 이렇습니다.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세상은 저절로 생겨났다가 사라지고 또 생겨나는 거니까요. 우리가 할 일은 이 순간을 잘 사는 것뿐이죠. 창조자 없는 우주, 시작도 끝도 없는 순환. 태국의 창세 신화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기원보다 중요한 건 지금 이 순간이 아닐까요?